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스코틀랜드 셀틱과 킬마녹의 스코티시 리그컵 십육 강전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 일 디펜딩 챔피언 셀틱은 스코틀랜드 킬마녹 럭비파크에서 열린 킬마녹과의 스코티시 리그컵 십육 강전에서 영 대 일 충격패를 당했습니다. 이날 코리아 리거 양현준과 권혁규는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하였는데 양현준만 팀이 영 대 일로 끌려가던 후반 이십 분 교체 출전하였고 권혁규는 다음 기회를 노려야 했습니다. 이날 교체 출전한 양현준은 왼쪽 측면 윙어로 배치되어 드리블과 공격 참여를 통해 활약하였으나 공격 포인트를 쌓는 데는 실패하였습니다. 한편 셀틱은 후반 십사 분 킬마녹의 말리 와킨스에게 결승골을 허용하며 십육 강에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양현준이 교체 투입된 가운데 셀틱이 리그컵에서 십육 강 탈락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